조선 왕조 500년 역사상 가장 오랜 기간, 무려 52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왕좌를 지켰던 군주가 있습니다. 바로 조선의 21대 왕, 영조입니다. 그의 치세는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탕평책을 실시하고 백성의 삶을 돌보는 등 수많은 업적으로 빛나는 시기였죠. 우리는 영조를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둬 죽게 한 비정한 아버지나 혹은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강력한 왕으로 기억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업적과 강인한 군주의 모습 뒤에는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깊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왕이 되기까지 그가 겪어야 했던 시간들은 그야말로 생존을 위한 처절한 투쟁이 연속이었거든요. 한 걸음만 잘못 내디뎌도 역사의 죄인으로 사라질 수 있었던 숱한 위기들, 그리고 평생 그를 따라다닌 끔찍한 의혹들 속에서 그는 어떻게 살아남아 왕좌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강력한 왕 영조가 아닌 연약한 인간 이금으로서 마주해야 했던 고독과 공포의 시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영조, 즉 연잉군 이금이 아직 왕이 되기 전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약점이자 불안의 근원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바로 숙빈 최씨. 그녀는 궁궐의 가장 낮은 신분인 무수리 출신이었습니다. 비록 숙종의 총애를 받아 후궁의 자리에 오르고 왕자를 낳았지만 그녀의 출신은 이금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주홍글씨처럼 따라다녔죠. 뼈대 있는 가문들의 각축장이었던 조선의 궁궐에서 왕자의 생모가 미천한 무수리 출신이라는 사실은 그를 정치적으로 아주 취약한 위치에 놓이게 만들었습니다. 대신들은 겉으로는 왕자를 존중하는 척했지만 뒤에서는 그의 출신을 거론하며 수군거렸을 겁니다. 그들의 싸늘한 시선과 은근한 무시 속에서 어린 이금은 아마도 매 순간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을지 모릅니다. 어느 날 밤, 젊은 연잉군 이금은 자신의 처소인 창의궁 서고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희미한 등불 아래 겹겹이 쌓인 서책들만이 그의 유일한 친구였죠. 그는 밤늦도록 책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붓을 들어 정갈하게 글씨를 써 내려가는 그의 얼굴에는 깊은 고뇌와 함께 단단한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에게 학문이란 자신의 미천한 배경을 잊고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였을지도 모릅니다. 궁궐의 화려함 속에서도 그는 언제나 한 걸음 물러나 있었고 정치의 중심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낮추며 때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신중함은 생존을 위한 본능적인 선택이었던 셈이죠. 시간이 흘러 숙종이 세상을 떠나고 그의 이복형인 경종이 새로운 왕으로 즉위합니다. 하지만 경종은 몸이 매우 병약했고 후사를 이을 아들 또한 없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다음 왕위 계승 서열에 있는 연잉군 이금에게 모든 시선이 쏠리기 시작했죠. 이것이 바로 비극의 서막이었습니다. 당시 조정은 노론과 소론이라는 두 거대한 정치 세력으로 나뉘어 극심한 대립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소론은 경종을 지지했고 반면 노론은 경종의 유일한 후계자인 연잉군 이금을 지지하며 새로운 권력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이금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는 거대한 정치 소용돌이의 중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조정회의가 열리는 날이면 대전 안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용상에 앉은 병약한 경종의 희미한 목소리 아래 노론과 소론 대신들은 서로를 향한 날선 눈빛을 숨기지 않았죠. 그들은 사사건건 부딪혔고 그들의 논쟁 속에는 항상 연잉군 이금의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소론 대신들은 그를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하며 끊임없이 견제했고 노론 대신들은 그를 등에 업고 정권을 장악하려 했습니다. 이금은 그 팽팽한 대립의 한가운데서 숨막히는 고립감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궁궐 안에서 그 누구도 온전히 믿을 수 없었고 모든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 살얼음판 같은 날들이 계속되었죠. 형인 경종과의 관계 역시 편안할 리 없었습니다. 어느 날 이금이 경종에게 문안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의 일입니다. 병상에 기댄 채 창백한 얼굴을 한 경종은 동생을 바라보았지만 그 눈빛에는 형제로서의 따스함 대신 알 수 없는 경계심과 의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금은 그저 말없이 고개를 숙일 뿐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하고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형제 사이는 이미 정치적 경쟁자로 변해버린 뒤였습니다. 경종의 건강은 날이 갈수록 악화되었습니다. 기침 소리는 깊어졌고 수라상에 오른 음식도 제대로 넘기지 못하는 날이 많아졌죠. 왕의 건강이 위태로워지자 노론 세력의 움직임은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그들은 후사가 없는 경종을 대신해 연잉군 이금을 왕위를 이을 동생, 즉 왕세제로 책봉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소론에게는 자신들의 정치적 생명이 끝날 수도 있다는 엄청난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결사적으로 반대하며 연잉군을 향한 공격의 수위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바로 이때 조선 왕실 역사상 가장 끔찍하고 치명적인 의혹이 연잉군 이금을 덮치기 시작합니다.
바로 경종 독살 의혹입니다. 소문을 퍼뜨린 자들은 아주 교묘했습니다. 그들은 경종이 평소 좋아하지 않던 음식을 연잉군이 일부러 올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어느 날 연잉군이 경종에게 상극으로 알려진 게장과 생감을 함께 올렸다는 이야기가 퍼져나갔습니다. 이 음식을 먹은 뒤 경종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다는 소문은 삽시간에 궁궐 전체로 번져나갔죠. 차가운 복도를 지나가는 나인들의 입에서, 어두운 처소에서 만난 내관들의 속삭임 속에서 독살이라는 끔찍한 단어는 점차 실체를 가진 괴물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연잉군 이금의 귀에도 그 소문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는 자신의 처소에 앉아 창밖의 어둠을 바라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형을 독살하려 했다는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누명을 쓴 그의 심정은 아마 찢어질 듯한 억울함과 차가운 공포로 가득했을 겁니다. 병상에 누워 고통스럽게 신음하는 경종의 모습은 소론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명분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전 앞에서 또 어전회의에서 연일 연잉군의 죄를 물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떤 대신은 눈물을 흘리며 왕의 안위를 걱정하는 척했고 또 어떤 대신은 격앙된 목소리로 역적을 처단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그 모든 날카로운 비난의 화살은 오직 한 사람, 연잉군 이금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정치적 약자를 넘어 형을 시해하려 한 패륜아이자 역모의 주동자로 낙인 찍힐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한 것이죠. 그의 편에 섰던 노론 대신들조차 섣불리 그를 변호하지 못했습니다. 흉흉한 민심과 소론의 맹렬한 기세 앞에서 연잉군 이금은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빠진 신세였습니다. 매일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였을 겁니다. 언제 자신을 잡으러 금부도사들이 들이닥칠지 모른다는 공포, 그리고 자신의 결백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는 절망감이 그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죽음의 그림자는 바로 그의 턱밑까지 다가와 있었습니다. 상황이 극단으로 치닫던 와중 경종의 병세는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국정을 돌볼 기력조차 없어진 경종을 대신해 결국 노론의 주장대로 연잉군 이금이 대리청정을 맡게 됩니다. 이는 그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이자 동시에 가장 위험한 시험대였습니다. 왕을 대신해 나랏일을 돌본다는 것은 엄청난 권한이었지만 만약 조금이라도 실수를 저지른다면 그 즉시 역적으로 몰릴 수 있는 양날의 검과도 같았죠. 이금은 옥좌 바로 옆, 조금 낮은 자리에 앉아 대신들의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목소리는 신중했습니다. 그의 모든 결정 하나하나에 소론 대신들의 날카로운 시선이 꽂혔습니다.
그들은 이금의 작은 실수 하나라도 찾아내어 그를 끌어내릴 기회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목숨을 노린 최후의 한방이 터져 나옵니다. 바로 조선 역사를 뒤흔든 목호룡 고변 사건입니다. 목호룡이라는 한 인물이 나타나 연잉군 이금이 노론의 핵심 인물들과 함께 경종을 시해하고 왕위를 찬탈하려는 구체적인 역모를 꾸몄다고 고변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전의 소문과는 차원이 다른 실존 인물의 구체적인 증언이었습니다. 목호룡은 역모에 가담했던 인물들의 이름과 그들이 모여서 나눈 대화 내용, 심지어 경종을 시해하기 위한 방법까지 아주 상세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고변 내용은 충격적이었죠. 칼을 잘 쓰는 자객을 궁궐에 침투시키거나 음식에 독을 타거나 심지어는 왕이 거처하는 궁에 불을 지르는 방법까지 거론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목호룡의 고변 내용이 적힌 상소문이 어전회의에서 낭독되던 순간 조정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소론 대신들은 경악하는 척하며 옳거니 하고 무릎을 쳤고 노론 대신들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대리청정을 하던 이금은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자신을 향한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치밀하게 조작된 역모의 증거들을 말입니다. 이제 그는 빼도 박도 못하는 역모의 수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결백을 증명할 방법은 없어 보였습니다. 조정의 모든 신하들이 그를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고 있었고 형인 경종마저 그를 믿어주지 않는 듯했습니다. 그날 밤 이금은 텅 빈 대전에 홀로 남았습니다. 거대한 용상과 굳게 닫힌 문, 사방을 둘러봐도 그의 편은 아무도 없는 듯했습니다. 그는 아마 자신의 운명을 예감했을지도 모릅니다. 역적으로 몰려 사약을 받거나 혹은 저잣거리에서 비참하게 목이 잘리는 자신의 마지막 모습을 떠올렸을지도 모르죠. 억울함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거대한 음모의 파도 앞에서 한 개인의 외침은 너무나도 미약했습니다. 자신에게 쏟아지는 역모의 증거들 앞에서 그는 오직 홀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해야 하는 고독한 싸움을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그의 생애 가장 어둡고 긴 밤이 그렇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지지하던 세력마저 등을 돌릴지 모르는 위기 속에서 그는 이제껏 겪어보지 못한 거대한 절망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왕위에 오르기도 전에 역적으로 죽을 운명에 처한 연잉군 이금. 과연 그는 자신을 옥죄는 거대한 음모의 실체를 밝히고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침내 비극을 딛고 왕위에 오른 영조의 이야기와 그가 마주해야 했던 또 다른 고뇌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연잉군 이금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자신을 지지하던 노론 세력마저 목호룡의 구체적인 고변 앞에서 섣불리 그를 변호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궁궐의 모든 문은 굳게 닫혔고 모든 시선은 그를 향한 의심과 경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완벽하게 고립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절망의 가장 깊은 곳에서 인간의 생존 본능은 가장 밝게 빛나는 법입니다. 이금은 이대로 쓰러져가는 운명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이 거대한 음모의 파도를 정면으로 돌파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날 밤, 이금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자신의 처소인 창의궁을 서성였습니다. 창호지 너머로 비치는 희미한 달빛이 방 안을 차갑게 비추고 있었죠. 책상 위에는 목호룡의 고변 내용이 빼곡히 적힌 상소문 사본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수십 번이고 그 글자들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마치 독이 든 뱀처럼 글자 하나하나가 그의 심장을 파고드는 듯한 고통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분노와 절망에만 빠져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럴수록 그의 머리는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그는 이 조작된 이야기의 허점을, 논리의 빈틈을 집요하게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목호룡이 지목한 역모 가담자들의 이름과 그들의 평소 행적, 고변 내용에 담긴 시간과 장소의 모순점을 하나씩 짚어나갔습니다. 이것은 그의 목숨이 걸린 외롭고도 치열한 싸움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어전회의에서 이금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대리청정을 하는 그의 목소리는 이전과 달리 단호하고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목호룡 고변의 부당함을 조목조목 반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호룡이 역모를 꾸몄다고 지목한 날짜에 자신은 다른 신하들과 함께 경연에 참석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또한 역모에 가담했다고 지목된 인물들 중 일부는 서로 정치적 입장이 달라 결코 함께할 수 없는 사이임을 논리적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의 논리정연한 반박에 그를 비난하던 소론 대신들의 기세도 한풀 꺾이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상황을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죠. 음모의 그림자는 여전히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금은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기로 합니다. 그는 병상에 누워있는 형, 경종을 직접 찾아가 자신의 결백을 호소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는 굉장히 위험한 도박이었습니다. 이미 동생을 의심하고 있을지 모르는 왕에게 섣불리 다가갔다가 오히려 그의 분노를 사서 그 자리에서 역적으로 체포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경종의 침전으로 향했습니다. 어두운 복도를 지나는 그의 등 뒤로 수많은 내관과 나인들의 의심 어린 시선이 따라붙었습니다. 마침내 경종의 침전 문이 열리고 그는 짙은 약재 냄새가 가득한 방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병색이 완연한 경종이 희미한 눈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금은 왕의 침상 앞에 무릎을 꿇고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억울함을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 전체를 걸고 하늘에 맹세코 역심을 품은 적이 없다고, 오직 형님의 안위와 종묘사직의 안정만을 바랐을 뿐이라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그의 진심이 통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경종 역시 이 모든 상황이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끼고 있었던 걸까요? 경종은 동생의 처절한 호소를 묵묵히 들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경종은 이금의 손을 잡고 위로했다고도 전해집니다. 하지만 역사의 흐름은 한 개인의 진심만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금의 결백이 완전히 증명되기도 전에 팽팽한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던 바로 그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변수가 모든 판을 뒤흔들었습니다. 바로 경종의 갑작스러운 승하였죠. 어의들은 침통한 표정으로 침전을 드나들었고 늦은 밤 궁궐의 정적을 깨는 통곡 소리가 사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1724년 8월, 재위 4년 만에 경종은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형의 죽음이라는 비보를 접한 연잉군 이금의 심정은 참으로 복잡했을 겁니다. 한편으로는 자신을 옥죄던 끔찍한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안도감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죽음으로 인해 형을 독살한 아우라는 끔찍한 의혹은 이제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주홍글씨처럼 자신에게 새겨질 것이라는 사실 또한 직감했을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소론 세력은 경종의 죽음이 연잉군과 노론의 소행이라며 마지막까지 저항했습니다. 궁궐은 새로운 국왕의 즉위를 앞두고 축제 분위기가 아닌 살얼음판 같은 긴장감과 슬픔, 그리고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유일한 왕위 계승자였던 연잉군 이금은 마침내 조선의 21대 국왕, 영조로 즉위하게 됩니다. 용상에 앉아 면류관을 쓴 그의 얼굴에는 기쁨이나 환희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깊은 고뇌와 비장함, 그리고 차가운 결단력만이 서려 있었죠. 그는 자신이 왕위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피와 눈물을 흘려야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을 위협했던 세력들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왕이 된 영조의 첫 번째 행보는 바로 자신을 향했던 칼날을 거두어 그 칼날의 주인을 향해 겨누는 것이었습니다. 영조는 즉위하자마자 목호룡 고변 사건의 전모를 다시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직접적인 명령 아래 의금부는 목호룡과 그 배후 세력을 철저하게 조사했습니다. 서슬 퍼런 국문 과정에서 목호룡의 고변이 소론의 핵심 인물들이 조작한 치밀한 무고였음이 백일하에 드러났습니다. 진실이 밝혀지자 영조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관련자들을 모두 참형에 처하는 등 단호한 숙청을 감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왕권을 위협하는 어떠한 세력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경고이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선포와도 같았습니다. 피해 숙청을 통해 그는 자신을 올가매던 과거의 굴레를 끊어내고 강력한 왕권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권력을 손에 쥐었다고 해서 과거의 상처가 모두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영조는 평생 그날의 비극과 고뇌를 가슴에 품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죽음의 문턱까지 몰고 갔던 끔찍한 당쟁의 폐해를 누구보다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늦은 밤, 텅 빈 대전에 홀로 앉아 그는 수없이 되뇌었을 겁니다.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이 땅에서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이러한 깊은 고뇌는 그의 가장 중요한 치세 철학인 탕평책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노론과 소론 어느 한쪽의 편도 들지 않고 능력 있는 인재라면 당색을 가리지 않고 등용하려 했습니다. 어느 날 영조는 신하들을 불러 모아 탕평을 상징하는 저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저울의 양쪽이 어느 한쪽으로도 기울어지지 않는 것처럼 나랏일 또한 공평무사하게 처리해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정치를 열겠다는 굳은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탕평책은 단순히 정치적 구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한 인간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만들어낸 생존의 철학이자 나라를 위한 간절한 기도였던 셈입니다. 그는 자신을 괴롭혔던 과거의 비극을 나라를 안정시키고 백성의 삶을 돌보는 동력으로 승화시키려 했던 것이죠. 그렇게 영조는 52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왕좌를 지키며 조선의 중흥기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민생을 안정시키고 수많은 제도를 개혁하는 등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업적 뒤에는 미천한 출신이라는 콤플렉스와 형을 독살했다는 의혹 속에서 평생 고통받아야 했던 한 인간의 깊은 고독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완벽주의적인 성격과 신하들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의심했던 모습은 어쩌면 언제 또다시 배신당할지 모른다는 깊은 불안감에서 비롯된 방어기제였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그가 겪었던 비극적인 과거는 위대한 군주 영조를 만들었지만 동시에 비정한 아버지로서 아들 사도세자를 죽음으로 내모는 또 다른 비극의 씨앗이 되기도 했습니다. 왕위에 오르기 전 연잉군 이금이 겪어야 했던 시간은 한 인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가혹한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죽음의 그림자와 비난의 화살을 뚫고 살아남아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권력의 정점에 서기 위해 한 개인이 감당해야 했던 비극의 무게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딛고 일어서려 했던 한 인간의 처절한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한 인간의 깊은 고뇌와 비극이 역설적으로 한 시대를 이끄는 위대한 리더십의 원천이 될 수도 있었던 걸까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침내 왕이 된 영조가 마주해야 했던 또 다른 고뇌와 아들 사도세자와의 엇갈린 비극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